6월 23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함께 살펴볼 말씀은 고린도전서 14장 20절에서부터 14절까지, 20절부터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지혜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시다 전파하리라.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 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만일 곁에 앉아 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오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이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은 신령한 자로 생각하거든 내가 너에게 편지하는 이 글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알지 못한 자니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급변하는 시대를 사는 현대인들에게 삶의 기준을 어디에 두는가에 따라 삶의 형식과 모양은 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성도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생각하고 판단하며 결정함이 부족할 때 우리도 세상의 유행에 쉽게 흔들리게 되어집니다. 바울은 그래서 20절에 말합니다. 형제들아, 지혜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 아이가 되라. 지혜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지혜는 장성한 사람이 그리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될 것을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사용되는 지혜란 무엇임을 말합니까? 본문에서 지혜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외적인 행동을 조절하는 내면 또는 내적인 생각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지혜라는 말은 같은 절에 있는 악이라는 단어와 서로 상반된 의미로 사용되어지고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지혜를 가진 성도만이 세상 속에서 악을 행하지 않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는 어디에서 이러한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까? 성도가 지혜에 대해 장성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그것도 이 말씀이 언제나 그의 삶을 이끄는 기준이 될 때만 이러한 삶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말씀이 가는 곳에 가고 멈추는 곳에 멈추는 삶, 그러한 삶을 우리 가운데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만 이 말씀이 가진 의미를 더욱 깊이 알아 모든 일을 온전히 분별하여 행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바울은 지금 방언보다 예언하기를 더욱더 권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하는 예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단순히 미래에 나타나는 그러한 일을 아는 것만이 아닙니다. 앞에 3절에서 말했던 것처럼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일에 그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성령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여 전함으로써 듣는 사람을 부끄럽게 하고 그 마음속에 숨어 있는 일들을 드러나도록 합니다. 그리고 회개에 이르도록 하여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는 사람으로 만드는 능력이 그 가운데 있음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지혜는 교회 안에 이루어지는 기본적인 방식에 크게 영향을 미치게 되어집니다. 26절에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으나 모든 것을 덕을 위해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예배의 순서가 무엇인지에 대한 예배의 모범을 제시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대신 당시 고린도 교회 안에 예배 가운데 드러나고 있는 다양한 활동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찬송시, 가르치는 말씀, 계시, 방언, 통역함 등 이 모든 것들을 통해 덕을 세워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특별히 지금 바울이 말하는 덕의 의미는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인간의 행동에 대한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실천함으로 나타나는 그러한 행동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단순히 그들이 교회 생활만이 아닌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나타내야 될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들이 보여주는 모습들이 교회만이 아닌 그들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과 깊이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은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그것은 내가 행하고 있는 이 일들이 과연 하나님의 말씀 아래 덕을 세우는 것인가라고 하는 물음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가리켜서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세상의 모든 것들이 이 정신을 기본으로 움직이고 있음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포스트 모더니즘이 보여주는 모습은 기존에 존재하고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한 해체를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더 이상 우리가 알고 있는 보편적인 기준이 사라졌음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더 이상 절대적인 진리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대신 각 개인과 그의 경험을 중요시합니다. 이것이 모든 일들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뜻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이미 하나님의 말씀이 땅에 떨어졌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더 이상 사람들이 어떠한 일을 결정할 때 그 기준에는 하나님이 없음을 나타냅니다. 로마서 1장 21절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라고 여기고 자신의 생각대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단순히 세상 사람들만의 모습입니까? 아니지요. 이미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의 느낌을 더욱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보기에 좋은 것들을 더욱더 추구하기를 원합니다. 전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 중심에서 그 물음을 가지고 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직 자신의 느낌으로 모든 것을 결정하고 이것이 정답이다라고 행하는 것이 우리들이 갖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더 이상 결정권은 하나님에게 없는 것처럼 되어졌습니다. 우리들의 삶만이 아닌 우리들의 교회까지도 그러한 시대적인 흐름 가운데 있음을 우리는 부인할 수 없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우리의 영혼을 위한 일입니다. 그래서 시편 19편 7절 말씀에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우리의 귀만을 즐겁게 하는 것을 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일에는 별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의 생각이 중요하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가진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고 말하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의 주장을 쏟아내는 일에 몰두합니다. 이것이 이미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나타나고 있었던 모습이었고 특별히 은사를 사용하는 일에서 더욱더 그러했습니다. 게다가 바울은 34절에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듣는 여성분들은 조금 불편해 하실 텐데요. 그러나 이것은 당시 헬라 문화가 여성들이 공적인 자리에서 말할 수 있는 권한이 없었던 사회였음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 시대가 말하는 정신과는 완전히 반대가 되는 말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시대가 변한 지금은 더 이상 이 말씀은 우리에게 불편한 말씀으로 이해해버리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게다가 이러한 생각들 때문에 여성분들이 더욱 교회 안에서 큰 소리를 내려고 합니다. 이런 모습은 다른 교단에서는 직분을 얻는 데 있어서도 하나님을 섬기기 위함보다는 남성들과의 직분에 대한 경쟁 구도를 만들어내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물론 바울의 말 속에는 여성들에게 교회를 섬기는 일에 있어서 제한적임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순히 남자와 여자를 차별하기 위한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실은 26절에서부터 32절에 교회에서 방언과 예언을 하는 데 있어 지켜야 될 규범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28절과 30절 말씀에도 잠잠하라 라는 이 말이 반복적으로 사용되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여성들에게만 해당되는 표현이 아닌 방언과 예언을 하는 자들 가운데 그것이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에 있어서 방해가 된다라면 잠잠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안에서 여성들 안에 이러한 문제가 나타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여성들에게 장소적인 제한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라고 말입니다. 바울은 교회 안에서 무분별한 은사 사용을 통해 예배가 방해되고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기보다는 잠잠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35절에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다 라는 말은 남자와 여자의 관계가 어떠한 것인지를 다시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바울은 고린도전서 11장 3절에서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 33절에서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들 모두는 우리가 사는 세상이 쫓는 시대의 정신으로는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이야기들입니다. 모두가 구시대적인 발상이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준을 세우셨습니다. 특별히 교회를 섬기는 고 은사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말입니다. 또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세우고 사는 자들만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이야기를 오늘 바울이 우리 가운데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40절에 결론적으로 말합니다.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라고 말입니다. 교회는 말씀을 기초로 덕을 세우며 하나님을 드러내는 곳입니다. 또한 성도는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세상을 이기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이러한 목적들이 실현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더욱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준 안에서 하나님께 속한 자들로 품위를 지키고 세상을 변화시켜 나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지혜에서 장성한 자들이 되기 위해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적으로 필요함을 다시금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지지 않고 사람의 경험과 생각과 느낌이 기준이 되어져 그들이 원하는 대로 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 가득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기준이 아니기에 오늘도 악을 행함에도 그것이 악인지 분별하지 못한 채 삶을 살아가는 이러한 시대 가운데 여전히 우리도 분별하지 못한 채 삶을 살아가는 어리석음을 갖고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서 교회를 섬기는 일에서도, 그리고 우리가 성도로서 믿음을 지키며 삶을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도 온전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놀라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날마다 지혜에 있어서는 어린아이가 아니라 장성한 자로 자라가게 하시고, 악에 있어서는 어린아이같이 되어지게 하셔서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